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영웅전설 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적한 아무도 퇴근 안 했을 시간에 이른 시간에 낮방송이기 때문에 에, 한적한 상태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불쌍한 뮤즈가 저기 저렇게 앉아있는 걸 보니까 가슴이 찡하네요. 일단 마법길드랑 소드길드부터 한번 들러서 혹시 제가 안 받은 칭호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고, 없네요. 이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기아까지는 초행길이 아니고 저번에 한번 갔었으니까 워프로 그냥 빠르게 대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워프. 좌표가 보자. 기아로 가는 게 이십, 삼십이. 이제 넘어가고 <clears throat> 자, 기아로 바로 왔습니다. 순식간에. 좌표는 보자. 좌표 값은 십오, 삼십칠, 그리고 십. 어디로 날아가는 거지? 기아, 아, 여기구나. 오케이. 왜 여기 중간에다 해놨을까? 자, 새로운 곳에 왔으니까 저번에 말했던 대로 여기서도 당연하게도 새로운 동료를 써가면서 일러스트도 보고 그 다음에 그 캐릭터 활약하는 모습 그런 걸 좀 봐가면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어, 더글라스랑 헤어지도록 할 건데, 그 전에 당연하게도 아이템을 빼야겠죠. 자, 우리 더글라스의 아이템들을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빈에게 다크블레이드, 이거 같은 경우는 기능력만 떨어지기 때문에 기능력 겁나 떨어지네. 근데 다크블레이드 잠깐만, 뭐야? 원래 저랬나? 본다. 어, 나 다크블레이드를 저번에 잘못 샀구나. 나 지금 깨달았는데 사야 되는 게 다크블레이드가 아니고 이래서 더글라스가 잘 못 싸웠구나. 나 왜 저걸 샀대? 제가 원래 사야 되는 게 더, 저거 다크블레이드가 아니었고 그 전 거였는데 내가 잘못 샀네, 아이템을. 필요도 없는 걸 잘못 샀네. 나 지금 깨달았어. 나중에 보시는 분들은 저거 왜 사지? 싶었겠다. 어, 이거 제가 사야 되는 게 이게 아니고 이거거든요. 루나블레이드. 왜냐면 방패 안 낄 거니까. 근데 한 손용 끼면서 방패도 안 끼고 있었고 기능력 떨어지는 거, 이러니까 오징어를 못 잡았지. 어쨌든 루나블레이드를 저번 시간에 샀어야 되는데 다크블레이드라고 하는 쓸데없는, 진짜 쓸모없는 쓰레기템을 잘못 샀네. 자, 이거 팔겠습니다. 그냥 이제 검사 더 이상 안 쓸 거고 루키어스한테 저걸 껴줄 수도 없고 하니까. 네, 루나블레이드 양손 맞아요. 그러니까 어, 양손 무기를 끼 거였는데 방패도 안 끼고 다크블레이드 사가지고 루나블레이드인 줄 알, 루나블레이드인 줄 알고 계속 끼고 있었다. 뭐 그런 말이에요. 베잔트 아머. 방패를 안 끼면서 저걸 썼어야 되는데, 자, 어쨌든 더글라스의 아이템을 베끼고 여기서 떨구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레벨까지 올려놓은 게 좀 뭔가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새로운 캐릭터를 써야 되니까 더글라스랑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마법, 아이템을 잘 쓸 수 있어야 진정한 모험자라 하겠지. 다음에 만날 땐 한층 더 성장한 모습으로 만나자고 라고 하는데 어, 저런 건 둘째 치고 일단 엘레노아 받으러 갑니다. 엘레노아. 엘레노아의 일러스트도 봐야죠. 엘레노아를 만나러 가자.
저를 파티에 들어오, 들어오게 권하시는 거죠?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온 힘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엘레노아? 얘도 알챔 같은 역할인데 얘 같은 경우는 그나마 알챔보다 쓸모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욕이 없거든요? 근데 알챔이랑 거의 비지, 비슷한 포지션이에요. 공짜로 들어오고 아이템 다 빼가지고 팔 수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알챔과 엘레노아는 어, 넣었다 버리기용으로 많이 쓰는데 엘레노아는 근데 성능이 좋아가지고 쓸만하죠. 자, 원래 제가 이제 돈 벌 거 다 벌었고 노가다도 될 만큼 됐으니까 scam을 하려고 했어요. 이 퀘스트들을 다 제끼고 scam을 하려고 했는데, 근데 각 그 마을마다 새로운 캐릭터들은 써봐야 그래야 일러스트를 좀 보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바로 바로 가버리면은 거기서 바로 또 동료를 바꾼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의 활약을 좀 보기 위해서 퀘스트를 몇 개만, 많이는 아니고 몇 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뭐 할까? 음, 가드린 스콜파 이거 해야겠구나. 스콜파 하나랑 그 다음에 도리아 교수 말상대 이거 하나 합시다. 도리아 교수의 말상대를 해주면은 이제 또 엘레노아랑 라엘의 그 일러스트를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이걸 해가지고 엘레노아로 해야겠다. 그리고 저쪽 도리아 교수 쪽으로 가는 길에 나오는 몬스터들이 강화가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좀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자, 전투는 역시 프레임 스킵. 어, 얘는 자동이 안 돼있네? 그러면은 전체 마법 우선. 전투는 프레임, 프레임 스킵. 발음이 안 되네. 역시 자다 일어나서는 바, 발음이 안 돼. 자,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이쪽 쭉 가다. 와, 이 encounter가 한 칸마다 한 번씩 걸리네. 딴단단다란 단다라라란단. 아, 어빈 잘한다. 여기서 아래로. 어빈이 지금 프레어거스트까지 얻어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하나만 더 오르면 에어리얼 라브리스가 나오, 나오거든요. 그것만 있으면은 원래는 나바레스 정도는 밥이었는데 이제는 난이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간에 나오는 몬스터들이 세거든요? 어, 안 나왔어. 한 번도. 대박. 자, 여긴데요. 응? 알선서에서 의뢰를 받아서 말상대를 해주러 온 거지. 수고가 많군. 학교라는 폐쇄 공간에 있다 보면 눈치채지 못한 사이에 시야가 좁아지거든. 연구자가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여러가지 체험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을, 이야기를 듣고 유연한 발상을, 발상을 익혀두려고 생각을 한 거지. 좀 미안하지만 잠깐 동안 이 늙은이의 말상대를 해주지 않겠나. 그리고 좋은 이야기를 들려주면 보너스를 준다고 해요. 그렇다 하는데 여기서 누구를 고를지를 정해야 되는데, 그럼 누가 말상대를 해주겠어? 라고 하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엘레노아를 볼게요. 에, 아, 근데 마일을 볼까? 마일은 이제 얼마 뒤면 못 볼 텐데 마일을 봐야 되나 엘레노아를 봐야 되나? 엘레노아로 하자. 엘레노아로 하겠습니다.
그럼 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오, 아주 정중한 야, 아가씨군. 잘 부탁드리겠소. 엘레노아가 하는 이야기가 뭐였지? 친절. 아, 이게 옛날 이야기 중에 뭐... 아, 맞네. 어, 제가 길을 잃고 사람의 통행이 적은 길에서 멈춰 서 있을 때 우연히 지나가던 여행자가 빵과 물을 주며 친절하게 대해줬다. 내 마음속에서 사람의 상냥함과 친절함의 행동을 받았을 때 감사함이 느껴졌다. 제가 눈치채지 못한 곳에서도 누군가의 친절을 받으며 살고 있겠죠. 그렇게 저 자신도 친절해지고 싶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백로제 보너스를 받았습니다. 음, 요렇게 금방 끝났네요. 저런 이야기 많죠. 원래 사람은 저렇게 뭔가 계기가 있어야 그래야 변하는 거예요. 딱 뭔가 남의 이야기를 듣고 아, 저거 되게 인상적이다, 감동적이다, 이런 뉘앙스를 받거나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사람이 변하는 거죠. 아무리 나빴던 사람도. 어, 여기서 나오는 몬스터들이 세거든요. 그래서 수동으로 하겠습니다. 어, 역시 일렉트로 큐브. 자, 크라스터벌이 에이치피가 무려 백육십오예요. 원래는 약한 몬스터인데 이렇게 무려 백육십오로 강화가 돼 있는 상황이라서 조심해야 합니다. 가-, 까딱 잘못하다 훅 가요. 거기다 저렇게 이동력도 플러스 일이 돼 있기 때문에 모든 몬스터들이 다 강화돼 있어가지고 원래 같은 경우는 저 정도에다 놨으면 안 닿거든요. 저렇게 맞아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제가 또 이렇게 기존의 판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훅훅 와가지고 그냥 바로 죽여버리네. 행동력도 높지, 이동력도 높지, 전체적으로 다 좋아서 그냥 훅훅 죽이네. 훅훅 들어오네 그냥. 이거 두 발. 예, 오늘 저 쉽니다. 오늘까지. 내일부터는 다시 노예 모드. 딴딴딴. 예, 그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프레임 스킵을 좀 써가면서 좀 스피디하게 진행할 거예요. 빠르게. 딴나라란다란. 그리고 지금이 이거 처음이 아니고 삼 일차 정도라서 아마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거기다 퀘스트도 좀 많이 제낄 거고. 어빈까지 죽어버렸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럴 때를 대비해서 정신 차린 약을 많이 사놨죠. 일단 라엘을 살리자. 정신 차린 약은 어, 죽었을 때 마일의 그 마랩 때문에 사놓은 건데 이런 데서도 쓰겠구만. 어, 박혔다. 웬일. 데미지가 거의 없다시피 하고. 어, 도망은 못 가겠네. 잘했다. 이거 처음부터 하면은 플레이 타임이 진짜 길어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프레임 스킵이랑 막 그런 걸 써가면서 할 거라서 아마 금방 끝낼 수 있을 거예요. 어빈. 자, 엠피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빈을 살렸습니다. 라엘 두 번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마일도 한 대 맞았네요. 마일도 채워주고, 여기서 올라갈 때까지는 그냥 가겠습니다. 그리고 나가서는 프레임 스킵을 쓸게요. 이제 이 지역은 위험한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갈 때까지만 그냥 가고, 어, 나왔다. 요러면 이제 프레임 스킵을 써가지고 어, 역시나 얘네들 키우고 좀 써먹기 위해서 엠피를 빼기 위해서 여기서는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노가다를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노가다 없이는 깰 수 없는 게임이라서, 물론 뭐, 어, speedrun을 할 순 있지만, 자, 노가다를 위해서 왔다리 갔다리를 조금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있는 동전 꼽기, 동전 꼽기 신공. 딱 어빈의 엠피만 빼면 돼요. 어, 웬만한 마일의 엠피까지 빼주면 좋겠는데, 그래도 최소 어빈만 빼면 돼요, 저는. 어, 어빈 저걸 맞았네? 아, 이 정신 차린 약 백 원짜리인데 돈 아깝게 시리. 왜 저런 걸 맞는 거야? 역시 대열을 앞에다 두면 안 돼. 근데 앞도 아니었구나. 이렇게 하자. 딴, 따라라라란. 아니면 진짜 막 동노가다를 해가지고 초반에 마일을 그 살리는 마법까지 익혀두면은 그러면 진짜 개편하거든요. 근데 그러는 과정이 힘들어서 아마 뭐 영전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말을 이해하시겠지만, 살리는 restore였나? 그거를 익혀두면은 그 뒤가 엄청 편한데, 근데 그러는, 그러는데 걸린 시간과 과정이 좀 빡세기 때문에 그럴 순 없죠. 네, 냥토끼님 어서오세요. 반갑-, 반갑습니다. 역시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방송을 하면은 발음이 새. 발음이 뭉개져. 딴딴딴따란 딴따라라란단. 저 프레오고스트 한 방이면은 진짜 확실할 텐데. 자, 우리 어빈의 엠피가 <clears throat> 지금 오십일인 상태이기 때문에 엠피를 다 뺄 때까지만 왔다리 갔다리를 조금만 하겠습니다. 아, 목 진짜 갈라지네. 왔다 갔다. 근데 왜 자꾸 여기 오른쪽에서만, 아니 왼쪽에서만 생기지? 오른쪽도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왜 왼쪽에서만 나올까? 아, 이러면 또 마일이 저거 엠피, 저 에이치피 회복하느라 안 비킬 텐데 저기서. 어, 다행스럽게도 잘 나왔고, 어, 이러면 오히려 마일이 또 엠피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잘 위치를 잡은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더글라스가 빠져버렸으니까 더글라스 같은 애가 앞에서 두드려 맞아줘야 레어를 쓸 엠피를 팍팍 만들어낼 수 있는데, 에이치피를 팍 깎아가지고, 어, 후딱 올릴 수 있는데 마일 에이치피, 아니 엠피를 빼기가 좀 문제네. 이렇게 되니까. 자, 어빈은 십오밖에 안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다 쓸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다 썼네요. 어빈 다 썼습니다. 어빈 끝났어요. 이제 마일만 신경 쓰면 됩니다. 어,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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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아, 근데 어빈 독은 써먹기가 힘든데? 좀 그냥 하자. 어빈 독은 써먹을 수가 없어. 딴다라라란단. 어, 뭐야. 어, 엘레노아도 엠피 다 썼구나. 자, 여기서 마지막 한 번. 이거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 아, 근데 잘, 잘하면 죽을 수도 있겠다? 수송. 잘하면은 마일이 질 것 같아, 왠지. 어, 근데 이거 도망도 못 갈 것 같은데? 이건, 이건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어, 이거 괜찮나? 잠깐만. 레어의 부적 있고. 현자의 가드 없나? 현자의 가드? 현자의 가드가 없네? 그러면 우자의 가드. 너. 아, 안 먹히는 거 봐. 아, 쓰레기. 이거는 위험해 보이는데?
프레어 있지? 어, 한 대 더 맞은 다음에 프레어 쓰자. 두 대 맞았고 마법 프레어 십짜리. 어, 이러면 엠피는 확실히 빼긴 하겠다. <laughs> 원하던 상황은 아니지만 엠피는 확실히 고갈낼 수 있겠다. 란다라라라란. 어, 이러면 뭐 일 대일도 이길 수 있겠다. 자, 그치만 엠피 빼는 거는 레어로 빼는 게 제일 경험치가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레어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독이 걸리면은 진짜 금상첨화인데 독은 아마 안 걸릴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싸워주고, 역시 마일의 성능이 구리고 기능력을 한 번도 올린 적이 없다 보니까 저렇게 반격을 받네요. 계속 앞에서 때리면. 요 정도면은 정신 차린 약 세 개 쓰면은 엠피 다 쓸 수 있겠다. 자, 돈은 중요치 않습니다. 경험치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찌끄레기들 살려서 마일의 엠피를 빼는데도 어, 정신 차린 약을 쓰는 게 좋습니다. 지금 상황에선. 그래서 세 개를 구매하겠습니다. 삼백 원. 여관에서 자는 값보다 훨씬 비싼 삼백 원. 산다. 정신 차린 약 열 개 말고 세 개? 아니다. 저 쓴 다음에 더 있어야 되니까 좀 더 사고, 텐트도 한 두 개. 그리고 어... 현재 가드 이게 있어야 돼. 현재 가드 여차할 때 대비해서 현재 가드 세 개, 우재 가드 세 개. 그리고 어, 바질리스크의 눈. 이게 또 물에 볼리는데 직방이거든요. 세 개. 물론 뭐 bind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리고 프레아의 부적도 위급할 때를 위해서 네 개. 요 정도면 되고, 이제 황금 한번. 그리고 아까 말했던 대로 엠피를 위해서, 그러니까 마렙을 위해서 어빈과 라엘과 엘레노아를 살립니다. 마을에서. 그냥 마을에서 여관만 이용하면은 다 살아나는 건데, 이렇게 엠피를 사용을 해가지고 최대한 경험치를 진짜 있는 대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clears throat> 어쨌든 퀘스트를 하나 끝냈으니까 요걸 마무리하고, 아까 말했던 대로 딱 스콜파 동굴 퀘스트만 하고 바로 하러 가겠습니다. 이거 아, 아 맞네요. 이거 가든힐 남쪽의 스콜파 동굴에서 모든 괴물을 퇴치할 것. 그리고 가든힐에 저번에 가다 실패했잖아요. 가든힐을 요번에 다시 한번 가가지고 제대로 한번 엘리베이터를 개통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어빈의 마렙이 육십구, 아 육십구. 이러면은 어빈의 레벨이 딱 한 개만 더 오르면 에어리얼 라브리스를 보, 그 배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마렙을 올린 다음에 가야 돼. 조금 귀찮지만 마렙을 올리고 그 다음 가야, 그래야 또 이제 라켈타용 그런 애들을 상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몬스터 강화된 버전이기 때문에 라켈타용이랑 크라스터벌 그런 애들한테 저번에 졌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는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딱 한 번만이면 돼요. 어, 요거 한 번만이면 올릴 수 있어. 나머지는 다 그냥 가만히 있고, <clears throat> 대기. 여기 가서 큐브 이거 두 번 정도면 레벨 올라요. 어? 이럴 수가. 안 올랐어. 괜찮아. 한 번 더 쓰면 돼. 여기서 둘, 하나. 어, 피했, 아, 피한 게 아니구나. 깜짝이야. 어, 안 올라. 이럴 수가. 네, 무슨 렙 안 올려도 깨긴 깨요. 근데 올리긴 하려고요. 오 나왔네. 아, <laughs> 아, 진짜. 그리고 다크블레이드는 bind용으로, bind랑 바질리스크의 눈용으로 냅둘 걸 그랬나 싶기도 하네. 또 데미지는 좋으니까 그것도 나쁘진 않을 텐데. 큐브 한방. 어, 레벨 올랐습니다. 드디어. 단단단다란 단다라라라라란단다란단다란다란. 자, 한 번 더 하고 저 뒤에 거를 이제 바질리스크의 눈으로 어빈의 무랩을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그래서 또 체력이 높은 게 나쁠 건 없으니까 저 뒤에 거는 bind용, bind 플러스 경험치용, 정확히 말하면. 가서 도구, 얘한테 아까 샀었던 바질리스크의 눈을 눈을 뿌려줘야 되는데 안 샀어? 뭐야? 아, 거리가 안 닿아? 여기? 어, 나 안 산 줄 알았네. 바질리스크의 눈? 요게 걸리기만 하면은 물에 몰리는 거는 확실해요. 가서 지져주면은, 아, 이게 또 일러스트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저게 막 가가지고 크리티컬 히트 띄우는 그 모습이 쩌는데, 근데 이거 칼이, 이 바질리스크의 눈 노가다를 하려면은 칼이 좋은 게 데미지 높은 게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laughs> 올리기가 힘들다. 역시 이렇게 레벨 금방 오릅니다. 이 바질리스크의 눈이라는 게 원래 물에 몰리는데 직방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렇게 금방 올라요. 한 백이십인가 남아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금방 올라가긴 하지만 아쉽게도 칼이 없어서, 와, 에이치피 빵 올랐어. 이게 레벨이 오를 때마다 에이치피 오르는 게 랜덤한데 빵이 올랐어요. 빵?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 빵이라니. 또 에이치피 성장폭이 적다 보니까 오르는 양도 거의 없네. 자, 마력 무조건 극마력. 아, 빵이 뭐야, 빵이. 빵 먹고 싶, 빵 먹고 싶다. 자, 가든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콜파 동굴에 가는 길에 어, 일단 세계지도를 한번 봐보, 봐보고 보자. 여기 코로나 쪽이니까 일로 가야 되잖아요. 여기 대다, 대계곡에 있는 요 아래쪽에 스콜파 동굴, 여기를 가야 되는데 가는 길에 어, 직통 엘리베이터를 좀 뚫어 놓으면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갔었던 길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프레임 스킵을 써가지고 갈게요. 요런 식으로. 워프를 하기에는 아, 그 마을을 한 번도 안 찍었기 때문에 워프를 할 수는 없고, 전투 설정은 마법 우선으로 마나를 빨리 써야 되니까. 어빈이 에어리얼 라브리스를 배웠기 때문에 당분간은 각종 몬스터들 다 one kill 시킬 수 있는 상태가 됐을 겁니다. 뉴보른. 자, 뉴보른으로 후딱 가서 가봅시다.
따라라라단. 원래 이 시점에서 어빈이 정령술사였으면은 저쪽 가든힐 쪽에 있는 그, 아, 가든힐에 가라일 동굴 쪽에 있는 그 해머를 얻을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마 거기 가면은 그냥 즉사당할 거예요 아마. 각박 스켈라 막 이런 애들한테 맞아가지고. 딴단단. 자, 남쪽이 스콜파 동굴인데 가든힐부터 갔다 가겠습니다. 저는 가든힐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대계곡. 대자 들어가면 대박이 난다고 하던데, 대계곡. 그래서 대자 들어간 비제이들은 다 대박이 났다고 하죠. 비제이들 사이에는 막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대를 붙이는 분들이 많아요. 따라라란 딴. <laughs> 대게 대게 꼭 대게 맛있죠. 딴따란 따라라라라란 딴. <laughs> 아, 저는 그러면 안 어울려요. <clears throat> 여기서 저번에 더글라스를 데리고 왔을 때 실패했었죠. 요번에는 에어리얼 라브리스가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어떻게든 버틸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뭐 전투는 다 수동으로 해야겠지만. 자, 나왔다. 여기서부터 문제야. 전체 수동. 저 라켈타용의 에이치피가 보시면은 무려 백육십오예요. 저 녀석은 데미지도 센데 저렇게 에이치피까지 많아져 버리니까 어떻게 손쓸 도리가 없는 거죠. 거기다 원딜러고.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왔을 때 완전 영웅까지 탈탈 털렸었는데 요번에는 다릅니다. 이번에 어빈이 에어리얼 라브리스를 배우고 왔다. 그렇기 때문에 다릅니다. Confusion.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대박. 세이렌 새우 불러주고 에어리얼 라브리스 한방. 또 극마력 어빈이다 보니까 에어리얼 라브리스 자체 그 공격력도 엄청 높아서 이거면 한 방을 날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부터 전투 애니메이션을 좀 키겠습니다. 이것도 없으면 재미없죠? 제가 노가다 할 때 끈 건데 웬만하면 좀 키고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딴따란 따라라라라라란 딴 따라라란 따란 딴 빠바바바바바밤 빰 쭉 지나가서 어 뭐야, 아 쉽게 왔잖아. 아 이런, 이렇게 쉽게 올 거였으면 저번에 고생을 한 게 뭐가 되니. 자, 이 아이한테 물어보면은 여기 올라올 때 머리 돌아왔죠? 비밀 지름길을 가르쳐줄까요? 저기 있는 구멍, 직통 엘리베이터의 비밀 입구예요. 알고 있었어요? 직통 엘리베이터 말이죠. 한번 위에서 내려가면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다행이죠? 라고 하는데 이걸 개통을 해놔야 다음에 올 때는 저렇게 안 돌아옵니다. 그래서 직통 엘리베이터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 마을에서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퀘스트도 없고 지금은 뭐 퀘스트를 안 받아왔기 때문에 없는 거죠. 어쨌든 이 마을을 구경하고 싶지만 일단 그냥 갑니다. 지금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내려와서 이제 대계곡으로 가겠습니다. 자, 쭉 빠르게 쭉쭉. 지금까지 우리가 뺑뺑뺑 돌아왔던 한층 올라가고 삥 돌고 한층 올라가고 삥 돌고 그랬던 길이 이렇게 바로 그냥 한 방에 올 수 있게 돼요. 여기 나와서부터 애들 다 밥이니까 마법 우선 대충 싸우면 됩니다. 이 밖에 있는 애들은. 저 가든힐 가는 길이 어려울 뿐이지 이런 데선 대충 싸우면 돼요. 저 어빈이 방금 반격을 했네? 웬일이요? 딴딴딴따란. 십오 피스카를 얻었다. 쭉 가다가 여기죠. 스콜파 동굴 몬스터 전체 토벌. 그 퀘스트가 중요합니다. 혹시 텐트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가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은, 제가 좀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기억력이 가물가물한데 제 기억이 맞다면은 여기가 그 초장인데도 불구하고 좌우백이 나오던, 예, 그런 장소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좌우백이 이 하드 모드에서 에이치피가 얼마나 향상됐을지 또 기대가 됩니다. 어빈 벌써 엠피 다 썼네. 역시 에어리얼 라브리스가 생기면은 엠피를 금방 써. 자, 가자. 스콜파 동굴로 가보-, 가보겠습니다. 스콜파 동굴. 이런 척후조 따위는 엠피 없어도 되겠죠? 라엘이 엠피가 있기도 하고. 어빈 아마 분명 금방 죽을 거야 아마 저거. 어, 라엘 엠피 올랐, 아, 마렙 올랐다, 마렙. 라엘 잘 싸운다? 역시 어빈이 활약을 또 못하면은 라엘이 잘 싸운단 말이지. 평소에는 어빈한테 항상 밀리는데 역시 라엘이 원탑이죠. 이 게임은 역시 라엘 게임. 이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근데 세이렌이 있으니까 아마 될 겁니다. 자, 라엘도 엠피를 거의 다 써갈 때가 돼가는 것 같고요. 이게 마지막 엠피인 것 같아요. 어, 혹시 이거 지진 않겠지 설마? 저렇게 라엘이 맞으면서 마일이 계속 라엘만 채워주니까 바보가 돼가지고 저 때부터가 문제야. 엘레노아 수동. 딴다라란다라라란단. 엘레노아 빠지고 대신에 이러면은 마일의 엠피를 확실하게 다 쓸 수 있겠죠? 근데 금방 끝났네. 보자. 에이치피를 채우기엔 너무나도 미비하기 때문에 미비하기 때문에 네, 영점포 마스코트 알챔도 있어요. 어, 그죠. 예. 알챔, 알챔, 그죠. 마스코트죠. 훌륭한 마스코트죠. 이 전투에서는 마일의 엠피 다 뺄 수 있겠다. 그리고 운디네, 도우미로 운디네를 불러주고, 어, 마렙이 올랐네. 저는 어렸을 때 저 엘레노아가 쓰는 세이렌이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즐겼었던 기억이 나네요.
어, 마일, 야, 이 자기 자신을 안 돌보다가 죽겠는데 프레어 썼다. 잘했다 저거. 이제 혹시 모르니까 엘레노아를 퇴각해 놓겠습니다. 뒤에 몬스터가 또 있지 않는 한 엘레노아는 무사할 거예요. 이러면 마일의 엠피 소모는 확실하게 여기서 할 수 있을 테니까 어, 텐트를 써도 여한이 없습니다. 마일이 엠피만 다 쓴다면 텐트를 써도 여한이 없어요. 아, 근데 걔가 도망갔네. 아직 엠피 다 쓰지도 못했는데 이십이가 남아있는 상황인데 도망가버렸네. 여기서 스콜파 동굴 가는 길 동쪽이죠. 동쪽으로 갑니다. 어, 다 왔네 벌써? <laughs> 히. 잠깐, 안됩니다. 여기는 위험해요. 출입 금지. 알선소이 일로 왔어. 알선소이. 그럼 기록을 확인하겠습니다. 이름은 어빈. 관리인 수첩을 펼쳤다. 어빈, 어빈, 아돌, 아레스, 아리오시, 애쉬, 아틀레스. 아, 있다, 어빈. 확실하군요. 라고 이렇게 에, 무의미한 체크를 합니다. 왜 하는 건지 대체. 자, 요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위험한 곳이에요. 막 방탕오징어 이런 애들도 나오고. 근데 방탕오징어 뭘로 잡냐 생각해보니까 여기 격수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마일로 잡아야 돼? 방탕이를 잡을게. 아, 세이렌, 세이렌 맞다. 방탕이를 세이렌으로 잡아야겠다. 야, 이동력 봐. 쩐다. 딴딴다라라란단단단. 네, 아돌이 여길 다녀왔죠. 근데 왜 몬스터가 있는 걸까? 레어, 레어. 두 번 쓰고 한 번 더. 엠피를 다 쓰기 위해서. 자, 빨리. 제가 여기서 마일이 한 대 맞아. 네, 한 대 맞고, 아, 두 대 맞네. 아이고야. <laughs> 엠피 뺄라 그랬는데 십사, 레어 세 발. 세 발이면은 정신 차린 약 하나 쓰면 되긴 되는데 안 쓰겠습니다. 여기 동굴에서 얼마나 쓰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텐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보물상자만. 또 플레이어의 스타일은 보통 그러니까. 방패 남는 것도 없고. 좋아, 가보자.